누워서 작은 스트랩을 손에 하나하나씩 걸어줍니다. 팔은 누운 자세의 기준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하시고 다리는 tabletop을 만들어줍니다. 다리는 고정하고 손바닥을 매트 쪽으로 향한 채 두 팔을 지그시 허벅지 옆면까지 내려줍니다. 다시 두 팔을 지그시 올려주고 반복합니다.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위까지만 올라오신 후 100 동작을 하여 복부 운동도 진행합니다. 그대로 복부 힘을 더 쓰면서 다리를 펴줍니다. 무릎을 최대한 펴기 위해 대퇴부에도 힘을 같이 줍니다. 허리가 들리지 않게 조심해줍니다. 100 동작을 진행해줍니다. 긴 스트랩을 발에 껴줍니다. 발은 뒤꿈치를 붙여 V 모양을 만듭니다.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다리를 올려줍니다. 허리가 뜨지 않은 채 두 다리를 동시에 내려줍니다. 다시 시작 자세로 들어옵니다. 이때 허벅지 안쪽이 벌어지지 않게 허벅지 안쪽을 조여줍니다.
발은 V 모양을 유지하고 양 무릎을 turnout으로 벌려서 구부려줍니다. 개구리 자세에서 준비하고 스트랩 위로 딸려가지 않게 뒤꿈치를 누르면서 펴고 누르면서 다시 개구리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양반다리로 앉고 양손에 작은 스트랩을 걸어줍니다. 척추는 곧게 펴고 골반은 중립 상태를 유지합니다. 상체를 고정하고 손바닥을 위로 한 채 팔꿈치를 앞으로 곧게 펴줍니다. 다시 팔꿈치를 허리 옆면까지 돌아와 줍니다. 두 손바닥이 바라볼 수 있게 앞으로 나란히를 합니다. 상체를 고정하고 팔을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이때 팔은 어깨보다 뒤로 가지 않습니다.